안녕하세요. 김가영의 불가능은 없다 될 때까지 해드리기 때문에 네, 저희 오늘 예원 씨 이 스윙 레슨으로 따지면 오늘이 네 번째 시간이잖아요.
네.
저희 뭐 컨텐츠도 올리고 라이브도 했는데 어, 예원 씨 너무 잘한다고 다들 엄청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혹시 들어보셨어요? 주변의 분들한테?
네. 아, 지인들도 유튜브 보고, 음, 잘 치고 있다고 <laughs> 많은 격려를 해주시고 계세요.
아, 근데 문제가 예원 씨가 스윙을 교정하는 도중에 너무 많은 스크린을 친다. 일주일에 한 네다섯 번씩 치시죠?
넘죠.
<laughs> 넘어요?
<laughs>
아무래도 사실 스크린 골프를 너무 많이 치다 보면 스윙이 망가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좋아지시긴 하셨어요. 근데 예원 씨 스윙 자체가 좀 돌아오려고 하는 성질이 굉장히 강한 스윙이라서 어, 빨리 고쳐지지만 빨리 되돌아오는 <laughs> 성질이 많다라는 거. 자, 오늘은 어디까지 숙제를 해오셨는지 보고 네, 또 한번 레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오늘은 좀 드릴 위주로 할 거예요. 드릴 위주로 하는데 실제로 손목이 late cocking 되게끔. 우리가 자, 빨리 꺾이는 걸 얼리 코킹이라고 하잖아요.
음. 네.
얼리 코킹을 하는 게 아니라 late cocking을 해서 백스윙 top에서 넘어갈 수 있게끔. 근데 그걸 어느 걸로 선행을 해주느냐, 내 왼쪽 팔과 왼쪽 겨드랑이로 밀어서 탁 넘어갈 수 있게끔. 실제로 late cocking이 쓱 탁 되면은 거기서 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네.
실제로 손목이 흐느적거릴 수 있게끔.
네.
하나, 여기까지 그대로 오는 거예요.
네.
여기서 여기 힘주지 말고, 여기 힘주는 게 아니라 내 왼팔로 해서, 자, 왼팔로 올려보세요. 네, 탁 이렇게. 네.
음.
근데 이거를 막 심하게 넘길 필요 없이 그냥 넘어갔다 싶으면 거기서 그냥 던져주는 거예요. 또 오른팔로 살리려고 하지 말고 왼팔로 쭉 밀어보세요.
네.
왼쪽 등으로. 자, 오른팔을 펴려고 하잖아요.
어, 네.
오른팔을 일부러 펴려고 하지 말고 왼쪽 어깨가 와야 돼요. 얘가 안 오니까, 왼쪽 어깨가 안 오니까 그렇죠. 오른팔이 자꾸 이런 식으로 펴지는 거예요.
네. 네.
자, 왼쪽 팔로 와서 넘어갈 수 있게끔. 자, late cocking 하는 거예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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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late cocking 해야 돼요.
음.
네, 이미 코킹이 됐어요.
나.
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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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도.
네, 그 정도 갖고는 안 돼요.
여기까지.
실제로 아까 저, 저 출렁거리는 거 보셨죠? 네.
네.
자, 어깨로 큰 근육 쓰는 거 움직이는 거 연습하는 거예요. 자, 왼쪽 어깨로 쓱. 자, 손목 거기서 또 꺾는 거예요. 자, 무슨 이야기냐면 예원 씨는 여기서 예원 씨가 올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네.
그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내 원심력에 의해서 넘어가고 치고 이런 느낌으로 넘어갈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내가 일부러 손목으로 탁 넘기는 게 아니라 탁 거기서 네, 한번 더 한번 해볼게요. 더.
네.
내가 이렇게 하면 너무 출렁거리는 거 아닌가? 이건 왜냐면 드릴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상한 느낌으로 스윙을 하셔야 돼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더, 더, 더.
어.
여기에서 top에서 넘어가는 거예요. top까지 손목을 안, 안 꺾는 거예요. 거기서 네, 쳐볼게요, 공. 더 출렁거려야 돼요. 사실 지금 출렁거리는 거 아니에요.
어.
더 늘어지게. 완전 더 심하게 오히려 코킹이 더 이렇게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자, 그걸 왼쪽, 왼쪽 어깨라는 거예요. 머리 더 드세요. 이 연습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내가 큰 근육을 쓰지 않고 자꾸 작은 근육으로 손목으로만 백스윙을 하고 왼쪽으로 너무 쏠리는, 그러니까 원이 굉장히 작아지는 백스윙을 하기 때문에 이 큰 근육을 사용을 해서 백스윙을 하는 방법을 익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자연스럽게 헤드의 무게를 느끼는 방법을 연습을 하는 거예요.
네.
여기서 실제로 왼쪽 어깨로 밀어서 넘어갈 때까지, 그게 너, 내가 일부러 여기서 이렇게 넘기는 게 아니라 내 왼쪽 어깨랑 왼쪽 겨드랑이로 그대로 밀다 보면 밀다 보면 탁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럼 거기서 더, 던지는 그 힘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또 던지면서 백스윙 한 만큼 그냥 쳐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큰 근육을 사용을 해서 스윙을 하는 걸 좀 내 몸을 스, 몸이 스스로 좀 익혀줄 수가 있단 말이죠.
되게 늦었다 생각했는데 정상이네.
음, 근데 되게, 예, 근데 이게 만약에 내 왼쪽 어깨가 안 오면, 왼쪽 어깨가 안 온 상태에서, 자, 보세요.
네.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공 보고 이 어깨를 그냥 제자리에서 이렇게 밀어버리면 지금 어, 오른쪽 어깨 올라가죠.
네. 올라갔어.
예, 그게 아니라 이렇게 와줘야 어깨에 힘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오른쪽 어깨에 힘이.
네.
왼쪽 어깨가 이런 식으로 우양우 하듯이 밀어줘야지. 자, 여기서 이건 우양우가 아니잖아요. 그죠?
네.
이건 우양우가 아니죠. 뒤집어진 거죠. 우양우 하듯이 이런 식으로 와줘서, 자, 기다려야 돼. 기다렸다 탁 넘어가면 그냥 바로 치면 되는 거예요.
네.
응. 왼쪽 어깨가 밀다 말면 오른팔이 살아버린단 말이에요. 거기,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자, 뒤로 오려고 하지 말고 팔은 앞쪽으로 계속 앞으로만 밀어주는 거예요. 어, 어깨만 뒤로.
어깨만 뒤로.
내가 튕기려고 하지 말고 하나, 탕. 그렇죠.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기다리면 돼요. 그냥.
실제로 출렁거리게끔 탁 거기서 네, 탕 튕길 때 이렇게 많이 넘어가면 안 돼요. 그냥 살짝 넘어가면 끝난 거예요.
탕, 네.
길게 넘어갈 필요 없어요. 그건 헤드 무게가 아니에요. 자, 왼쪽 어깨로 출렁거리세요. 더, 더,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출렁거린 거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건 출렁거리. 쓱 한 번에 밀어야 돼요.
네.
더 출렁거려 보세요.
네.
쓱 넘겨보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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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요?
실제로 출렁거려야 돼요. 지금 하나도 출렁거리지 않아요. 응.
아, 그래요?
네. 예를 들면 제가 스윙을 하는 걸 한번 보세요. 자, 제가 천천히 칠 거예요. 자, 이렇게 실제로 출렁거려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예원 씨는 굉장히 정상적이에요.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실제로 출렁거리게끔 한번 쳐보라는 거예요. 그래야 이 느낌을 알 수가 있으니까.
체감 엄청 줄어.
응, 그런 느낌으로. 근데 예원 씨는 절대 그렇게 안 돼요.
네.
왜냐하면 워낙 손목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음, 전혀 그렇게 안 돼요.
네.
지금도. 이런 느낌. 대신 팔은 앞에 있어야 돼요. 음. 더 몸 더 쓰세요. 몸을 더 써야 팔이 더 출렁거릴 수 있어요. 다시. 자, 여기서 출렁거려야 돼요. 더 앞에서 takeaway에서.
여기서요.
Takeaway에서 내가 takeaway를 할 때 takeaway 해보세요. 자, 잡아보세요.
어, 네.
네. 자, 백스윙 해보세요. 네, 백스윙 해보세요. 더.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네? 여기에 힘이 안 들어가야 된다.
어, 네.
이미 얘를 먼저 쓰, 손목을 먼저 쓰고 있단 말이에요. 손목이 아니라 여기로 밀고 있다라는 걸 내 스스로가 좀 느껴줘야 돼요. 네, 다시. 그렇지. 오, 좋아요. 그런 식으로 거기서 오른팔만 더 올라가지 않게 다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네.
지금 아주 좋아요. 지금 그 느낌이에요. 그렇지. 거기서 좋아요. 한 번 더. 지금 아주 좋아요.
음,
그 느낌이에요. 지금 드릴이에요.
네.
자, 손목 출렁거리. 그렇지. 좋아요. 지금처럼 실제로 출렁거리게 한번 쳐보세요. 생각보다 안 출렁거리죠.
네.
예원 씨 느낌에는, 예원 씨 이미지에는 아마 지금 제가 이렇게 한 것처럼 이런 느낌으로 쳤을 거예요.
네.
그래서 예원 씨 이미지에 있는 예원 씨의 시-, 지금 스윙은 이렇게 쳤을 거예요. 그죠?
네.
백스윙을. 근데 실제 예원 씨의 스윙은 이렇게 됐을 거예요.
네.
그죠? 왜 그러냐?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작은 근육으로만 백스윙을 해서 쳤기 때문에 그런 느낌으로 해도 실제로는 정상적인 스윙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러면 어, 언제까지 이걸 하면 되냐? 어? 제가 <laughs> 어, 이제 너무 출렁거리네요.
네.
이제 조금 잡고 쳐도 돼요 하면은 그, 그때는 잡고 치는 건 어렵지 않아요.
네. 네.
그냥 잡으면 되는 거니까. 근데 힘은 사실 푸는 게 더 어렵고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게 어려운 거 사실 힘 주는 건 어렵지 않잖아요.
네.
<laughs>
힘주는 건 쉽죠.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지금 엄청 출렁거린다고 했는데 안 그러죠? 자, 이제 봤어요.
네.
그러면 이제 그걸 믿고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왼쪽 어깨로 쓱 왔죠? 툭, 여기까지만.
네.
네. 실제로 자, 한번 다시 밀어볼게요. 자, 제가 다리로 잡고 있으면 어떻게 돼야 돼요? 그렇지, 밀어보세요. 네. 다시, 아니, 밀어보세요. 계속 한번 밀어보세요.
음.
왼쪽 어깨를 쓱 밀어보세요. 그렇죠. 밀어보세요. 탕. 그렇죠. 거기서 넘어가는 거예요. 저절로.
네.
그럼 그냥 치면 되는 거예요. 음. 자, 지금 같은 그런 느낌으로. <laughs> 지금 출렁거렸어요?
아니요. 네.
출렁거렸어요? 그러니까 헤드 무게를 잘 못 느끼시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백스윙 할 때 너무 코킹을 좀 빨리 해서 오히려 이 원이 너무 작기 때문에 이 드는 힘 때문에 헤드 무게를 못 느끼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네. 네.
예원 씨 느낌에는 엄청나게 흐느적거렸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잖아요.
네, 정말
<laughs> 그러니까 그동안 <laughs> 깜짝 놀랐죠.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예원 씨가 그 가-, 어떤 길로 가야 된다라는 거는 알지만 사실은 그게 좀 잘 안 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니까 이 드릴을 오늘 좀 연습을 계속 하셔서 예, 이거를 또 제가 숙제로 내드리는 거예요.
아, 네. 네.
예, 이 숙제까지 하면 아마 백스윙까지는 완성이 될 거예요.
아,
예원 씨는 백스윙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것까지 하면 백스윙 끝이에요.
네.
예, 연습 이거 해오실 거죠?
네. 아, 저 아직까지 충격받아가지고.
<laughs> 어, 내 생각과 너무 달라서.
네.
예.
와, 찾았네요.
이거는 계속 해보고 계속 찍어봐야 돼요.
네.
예. 한번 이렇게 연습 열심히 해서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